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8절 말씀. 부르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 사역자들에 대한 예우와 존경을 표하라고 명령하면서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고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열심히 농사일을 돕는 소에게 먹을 것이 부족하지 않도록 공급하며 일꾼에게도 합당한 삯을 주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라는 교훈입니다. 성경은 일한 자에게는 그에 합당한 축복을 내리고 게으른 자에게는 그에 합당한 징벌을 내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수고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지파의 브살렐에게 각종 성막의 성물과 기구들을 지혜롭게 만들도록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을 부르신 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어떻게 도와주셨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채우셨습니다. 성막과 관련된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귀한 일꾼인 브살렐을 지명해 주셨습니다. 회막 건설을 위한 모든 일들을 그에게 맡기셨습니다. 2절에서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브살렐의 이름을 불러 주셨습니다. 성경의 역사 속에서 이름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름을 부르고 이름을 안다는 것은 곧 그 인물의 성품과 실체를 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맡기시기 위하여 브살렐의 이름을 불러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브살렐이 어떤 성품을 가진 사람이며 어떤 실체의 인물인지를 이미 아셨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브살렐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믿음과 성실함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귀한 일꾼인 브살렐에게 하나님께서는 또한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셨습니다. 3절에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특별한 은사의 영을 부어주셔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내게 직분을 주셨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미 살펴보시고 내 이름을 부르셨다는 뜻이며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시고 또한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를 부르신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 하나님은 또한 브살렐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을 지명하여 세우셨습니다. 또 단 지파의 오홀리압을 세우셔서 그와 함께 하도록 보내주셨습니다. 6절에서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더욱 완벽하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신실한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과 재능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홀리압이라는 훌륭한 동역자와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충분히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좋은 동역자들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합력하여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인 성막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결국 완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엘리에셀이라는 훌륭한 종이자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모세에게는 아론이라는 훌륭한 대변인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면 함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훌륭한 동역자도 보내어 주십니다. 가정에서는 좋은 배우자를 보내주셨고 직장에서는 성실한 직장 동료를 보내주셨습니다. 교회에서는 함께 헌신할 수 있는 신실한 동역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일을 맡기시든지 우리는 순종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세우고 각종 기구들을 만들기 위하여 브살렐의 이름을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으시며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동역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들 모두가 함께 기쁨으로 순종하고 합력하였을 때 하나님의 성막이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가정의 사역자로, 직장과 교회의 사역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함께 일할 좋은 동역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어디에서 어떤 사명을 맡기시든지 기쁨으로 순종하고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불러주시고 기도하는 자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순종하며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신 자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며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를 보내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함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좋은 일꾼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직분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를 부르신 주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우리 당회와 재직회와 구역들과 남녀 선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3 수험생들과 청년들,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